꼬막을 가지고. 한번 나중에 저 카페에서 계속 하루 일주일.
아, 네.
2025년도 좋은 못 한다고 하는데
제일 일 없으세요? 그죠?
2025년도 좋은 안 되면 내가 근데 25년에 애들을 뽑아가지고
그러네. 아, 진짜.
날이 나더라도
<laughs>
그것도 뭐 서울 갈 수 있는
이게 한번 빨갛게 매콤한 양념을 좀 입힌 거고요. 안쪽에 있는
고향 안 가면 꽃살로 계속.
준비해드린 거고요. 이쪽에는 표고버섯 사용한 페스토. 하나, 둘, 셋.
좀만 더요. 맵지?
내가 지금 이렇게 살고.
애호박, 하나.
초등학교 면접 짤의 전쟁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그냥 물건으로 버려봤자 남는 것도 없으니까.
비슷한
강요하는 건 아니야. 약간 뒷걸음질 듣는 느낌인데?
어쩔 수 없지 뭐.
꽁비는 얻어먹은 셈 칠게.
타고 좀 짝짝 잘하면서 데이트할 땐 꼭 이러더라.
아, 그냥 리스트. 근데 엄마도 필요 없고 나도 필요 없어서 자기한테 보낸 거야.
어이구, 잘했네.
집으로 보내라고 한 남편 생각해.
다 먹었어. 배불러요.
내 돈인데 이게 돈의 가치가 다른.
조금 마시면서 빵.
이렇게 돼 인플레이션.
얘기를 해줘야지.
그렇죠.
돈이 이렇게 받은 거야. 그래서 가서 좀 이렇게 한 10분, 15분 정도 기다려야 될 거야.
그럼요.
얘기를 싫고 이렇게 거기 가서 또.
걔들이 돈 들어 내 돈 내야 돼.
맛있어.
그러니까 저는 저 계좌번호 도배한 거 사실 불특정 다수를 올리면?
도와주냐고. 주변에 사람이 없을 텐데. 이거 지금 이렇게 사는 것보다 더 빡세게 뭔가 해야. 소고기 때 알려줬지 다.
와, 다 알려줬죠.
당장 헤어지시고.
나중에 더 어떤 식으로 일이 커질지 모르겠. 굉장히 허황되다는 거를 준비하십시오.
뭐에 미련이 남았는지.
짧은 시간 동안에 첫인상이 좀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바뀌더래 이게.
방어 먹으려고 웨이팅 걸고 카페에 와 있습니다. 이제 방어가 게시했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서울 3대 방어 맛집이래요. 날씨가 오늘만 갔었으면 좋겠다. 근데 겨울옷도 입고 싶긴 해. 코트랑. 그렇지 않아? 네 번째에서 뛰어. <laughs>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냐면 내가 너 대신에 세금 내준 걸로 남자야, 남자. 너 올해 안 왔어? 올해까지.
어차피 안 먹어.
바삭바삭해. 그치? 응. 맛있다.
그리고 내가 간다 만나자고도 안 하는데 그 너가 망원이 무슨 괜찮은 데 있다 그랬.
아, 진짜?
어, 이제 먹으러 간다고.
죄송합니다. 제가 문제입니다. 이런 웃기는 <laughs> 너무 웃기네.
웃겨가지고. 맛있어.
떡볶이 맛있어. 음,
한국거 아니야.
맛있다. 떡볶이 맛있어.
맛있어.
음. 다이나모 잘 보잖아. 와, 수능 만점자. 와, 언니들.
어, 헬스 언니들.
장갑 필요 없어?
응.
나의 목숨은 하나밖에 없다. 어떻게든 탈출하자.
오늘은 과외하러 나갈 건데 이제 나가기 전에 같이 가볍게 준비하는 영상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막 씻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목이 잠겼어요. 이제 씻고 나와서 기초부터 발라줄 건데 일단은 이 토너 패드로 정말 가볍게 쓸어줍니다.
다음은 이 오휘 앰플 세럼 발라줄 건데 이거 제가 올해 초부터 광고로 만나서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오휘 프라임 어드밴서 디에이징 앰플 세럼. 이 제품은 피부 코어 및 탄력 강화를 위한 일명 초록병 세럼으로 안티에이징 제품 중에서도 워낙 유명하죠. 이거는 요즘 핫하다는 PDRN이 함유되어 있는데 그중에서도 특별하게 알로에에서만 추출한 그린 PDRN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또 약해진 피부 코어를 탄탄하게 강화해주는 코어 강화 앰플까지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제형도 보시면 되게 쫀쫀하고 실크처럼 부드럽게 발리는 제형이어서 촉촉하고 산뜻하게 마무리하실 수 있어요. 이게 안티에이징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촉촉하고 산뜻해서 아침, 저녁으로 다 발라주기 좋더라고요. 메이크업 전에 발라줘도 되게 촉촉하게 예쁜 광이 올라오는 제품이어서 부담 없이 발라주기 좋아요. 이 제품은 특히 노화로 인지되는 볼, 눈가, 입가, 턱 등 얼굴 4개 분위 각도를 입체적으로 리프팅해주는 되게 똑똑한 제품이에요. 저는 보통 이렇게 발라주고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리프팅해주는 느낌으로 발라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주도 레이저를 하고 와서 약간 붉은기가 좀 있기는 한데 되게 탱탱하게 탄력감이 차올랐죠? 정말 30대가 딱 되자마자 피부는 이 코어를 잡아주는 탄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토탈 업텐션 케어로 365일 흔들림 없이 탄력을 케어해주는 제품이어서 저처럼 피부 탄력이 고민이신 분들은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크림을 발라줄게요. 이제 날씨가 정말 갑자기 겨울이 됐어요. 지금 패딩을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 건조하지 않게 촉촉하게 보습을 채워줘야 해요. 이제 곧 있으면은 크리스마스고 연말인데 다들 뭐 하시나요? 저는 이제 호캉스 잡아야지 했는데 크리스마스 때 호텔 보니까 그냥 일반 더블룸인데 90만 원, 100만 원 이러는 거예요. 너무 말도 안 되게 비싸가지고 다른 거 뭘 하면 좋을까 고민 중이에요. 그렇다고 어디 여행을 가기에는 또 날짜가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평일이어서. 저는 일단 다음 주에 급 도쿄를 가게 됐어요. 지금 이맘때쯤 도쿄 가는 게 3년째예요. 항상 이맘때쯤이면은 도쿄 날씨가 딱 가을 날씨여서 좋더라고요. 근데 하루는 혼자 가요. 제가 하루 먼저 출발해서 혼자 도쿄 여행하고 이제 주말에 언니가 오기로 해서 이번에는 좀 여유 있게 다니려고 하고 있어요. 가볍게 쿠션이랑 눈썹만 발라주고 나갈게요. 에이지 쿠션 한동안 안 쓰다가 되게 오랜만에 써요. 최근에는 설화수 제품을 되게 잘 썼는데 잃어버려가지고 면세 들어갈 때 다시 사려고요. 이 레이저 자국이 되게 오래간다. 이걸 2주에 한 번씩 하고 있는데 그럼 지금 제가 10회 끊었는데 아직 3회밖에 안 받아가지고 2월까지 해야 되나? 피부가 이래서 촬영도 못하고 큰 효과가 없어서 괜히 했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이미 끊었으니 뭐 해야지. 저 오늘 립 산 거 왔는데 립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AOU라는 곳에서 틴트밤인데 제가 딱 좋아하는 컬러더라고요. 오늘 이거 써봐야겠다. 그냥 립밤 바르는 느낌인데? 이렇게. 그러니까 화장 덜 했을 때 딱 괜찮은 것 같다. 뭔가 혈색만 주는 느낌? 정말 혈색 주는 느낌으로다가 살짝만 올려줄게요. 이렇게 화장 끝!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고 다녀오겠습니다.
목 디스크는 다 있는 것 같아. 나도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저거 뽀글뽀글 푸들이 되었습니다.
아, 그 요즘 아, 내가 몸이 좋고 시원찮은 데가 있잖아.
나도 심심하면 그거야. 목 디스크 있으니까 아프면 그래. 다 같은 이거만
나
아니.
어? 뽀 같이 뽀.
척척에
뚜비 같아?
대답을 하니까 언니가 지금.
그러니까요.
이쪽도 조용히 뭐.
트레킹 하는데 동호회 트레킹 모임이다.
활동해보니까 좋죠.
아, 좋지요.
아니 뭐 처음 나와서 나이도
배워서 시간이 나서 이제 취직을 들어가. 바람직하지 않다. 이게 어떤 면에서 바람직?
밴드 회원이 아니면
혼자 되게 이거.
나랑 놀고 싶어 놀이터에서 놀면 된다.
예쁘게 나와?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그런 이상형이 있나 봐. 본인 추구미가 있나
애초에 돈을 걱정하는 사람들이 아닌 거지.
진짜
그러니까 정확한 뉴스가 아닐 것 같아, 정보가.
필요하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이거 생각이라고 한번 더 하고. 인스타 팔로우 1만 넘고.
냄새가 엄청 좋아.
진짜 나 그거 보고 동네 친구 너무 어떤 너무 똑같은 와인 하나만 더. 네, 알겠습니다. 나 왠지 여기 딱 옮겼을 때.
너무 많이 인정했어. 국물 있는 거. 파마를 하면은 머릿결 너무 안 좋아 보여. 지금 몇 시야?
5시. 어디지?
이미 들어가겠네. 가겠네 이만큼. 우리 옷 진짜 좋다. 근데 그거를 알리는 거에 이만큼 생각을 하고 움직여.
나 호피퍼 챙겼어.
그걸 받고 이제 컨펌을 받아서 바로 그럼
챙겼어?
<laughs>
이번 주는 생각해.
우리 약수순대국 안 가봤지?
근데
어?
약수순
나 이거 할 때 더 행복하구나 하면 하는 거지. 애들 다 거기 나갈 때
닭돌 해피푸드?
아, 그래?
좀 괴짜 막 그렇잖아.
둘 다 이제 하나는 나쁘게 하나는 긍정적으로 딱 그거죠.
막 그렇게
본인의 의견을.
미쳤다. 진짜 맛있다. 팔아야 돼, 팔아야 돼.
기획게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Break to
The door I locked for a long time. Open it up with the key of you. Going in without any hesitation. I've been stuck for a while, don't wanna go out. Living in peace full of your pictures. Living life full of your voices.